이건 이제 그 경금편에서도 이제 학습했지만 이제 뭐 경금이나 신금이 이렇게 이제 나란히 병렬해 가지고 일차적인 그 의미로 좋은 그런 그 십간의 상이 나타나는 경우는 에, 없다고 우리가 이렇게 이제 어, 인지했습니다. 에, 이제 신금이 경금을 봐도 어, 뭐 마찬가지 상황이겠어요. 자, 이때 이제 신금과 이렇게 이제 경금이 보면 그 호봉, 그러니까 우리 보통 이제 신금을 백호에 비유합니다. 그죠? 보통 이제 금백수천 이러면 금백의 의미가 신금에 이렇게 가깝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태백, 태백은 이제 태백의 살기죠. 그래서 이제 호봉, 태백, 그러니까 이제 백호와 태백이 두 가지 이제 살기가 함께 하니까 이제 상잔, 우리 동족 상잔의 비유라고 그랬죠. 서로 이제 싸우는 겁니다. 둘 다 잔인한 거예요. 이런 그런 그 상잔에 이제 형국에 처해 있는 그런 십간에 이제 무령을 짓습니다. 보통 이제 그 이렇게 되면은 그 뭐 과단성이 굉장히 있어 보이기도 하겠지만은 일단 뭐 동기가 이렇게 이제 배합되면서 특히 이제 겁재와 이렇게 섞이면서 고집이 일단 안 셀 수가 없죠. 그리고 에, 또 교만해지기 쉽습니다. 이 겁재라는 것은 에, 우리가 이제 그 팔자술 칠전 추면에서 도에 비유해도 도에 뭐 겁재라는 것 자체가 아무것도 생산하는 게 없지 않습니까? 에, 재가 있으면 분탈해오고, 그러니까 뭐 우리가 이제 굉장히 그 세속과 초연하게 사는 에, 나는 자연인이다. 자연인이다는 전부 다 그냥 에, 산과 바다와 뭐 들을 에, 마치 자기가 주인인 양 이렇게 가지고 사는 겁니다. 겁재가 보통 이렇게 그 왕한 게 아니에요, 그죠? 이렇게 해서 이제 뭐 자기가 이제 칼만 꼽든지 지팡이를 꼽든지 에, 깃발만 꽂으면 에, 그게 자기 땅인 거예요. 내 땅이다 선포하면 내 제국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러한 것들이 이제 제국물산 같은 겁니다. 자, 그런데 사실 이제 속세에서는 자기 것을 뺏기고, 예, 그 분탈당하고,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산으로 간 거죠. 예, 그래서 뺏길 때 뺏기고 운이 나쁘면, 예, 운이 또 뭐 좋아지고 살만해지면, 예, 남의 게 내게 또 되는, 예, 그런 상황이 이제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에, 그러면 뭐 그 신금이 경금을 봐서 그러면 뭐 나쁘기만 할 것인가. 에, 자, 목국을 지었다. 에, 특히 춘월에 이러면 이제 목왕이 병이 되죠. 그럼 경금을 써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경금을 쓰면서 이때 또 임수로 이렇게 이제 진설하면은 목국을 짓고 진설했다 이러면은 뭐 수목이 왕해서, 수목이 이제 목이 왕하고 이제 수까지 금의 설기를 하면 굉장히 신약해지죠. 어, 이때 어, 이제 경으로 이렇게 이제 그 방신 도와야죠. 같은 돕는다는 뜻인데 우리가 이제 그 인수로 도울 때는 부조, 예, 조, 도울 조자를 이제 그, 그 협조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에, 방, 전면에 나서서 돕는다 이 뜻이에요. 그러면 이제 방, 그러니까 이제 방조, 조방지신 이러면은 조는 인수, 방은 예, 겁재, 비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방신하면 그러면 이제 부귀해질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죠. 이제 겁재를 이제 부희용신으로 쓰고 또 진신으로도 쓴 겁니다. 이때는 그죠? 예, 이제 일선의 용신으로 쓴 겁니다. 예, 진신이라는 말을 붙이게 하는데 진신의 협의적 의미에서는 예, 경금을 진신으로 쓴다 이렇게 얘기하기가 좀 어렵죠. 그 다음에 이제 또 언제가 좋을까? 우리가 하월 금금, 이거 우리 빠뜨리면 안 되죠. 그러니까 사마에 이제 여름에 이제 또 그 이미 이제 그, 그 사마에는 이제 그 임수를 우리가 이제 쓴단 말이에요. 하월 금금이 이제 임계수를 묘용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그 금 하나가 수로 설기하고 화, 화라는 것은 말이죠. 나를 극하는 칠살이에요. 또 상관으로 힘을 다 빼요. 이러면은 뭐 제살 태워야 돼가지고 아주 태약해지죠. 그죠? 이럴 때, 어, 반드시 겁재가 투해서, 예, 나를 방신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나를 지킬 때 이제 인수가 조력하기도 하고, 자, 내가 이렇게 그 아무도 이렇게 내가 이제 그 아주 이렇게 그 열악한 환경에 처하면 그래도 나의 그 백그라운드죠. 내 배경이 튼튼하고 이러면은 아직 아무도 날 건드리지 못합니다. 그러나 뭐 아무것도 없으면 내가 그냥 칼자루 딱 쥐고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나 건드리면 그냥, 음, 너 죽고 나 죽는다. 이렇게 딱 되면은, 아, 이게 그 양인합살 같은 게 그 합칠살이라는 성분은 어쨌든 나를 굉장히 공신하는 아주 이렇게 두렵고 부담스러운 존재란 말이에요. 근데 이제 양인합살이 왜, 음, 위권이 만인을 이렇게 제압하냐. 칼 한 자루 딱 들고 있는 겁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예, 그 칼로, 어, 일단, 예, 하나는 그냥 죽이는 거예요. 까불면은. 자, 근데 이제 뭐, 에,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여자가 남자들이 이렇게 겁탈을 하려고 하면 여자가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 겁탈을 뭐 소리 지르고 울고불고 한다고 해서, 에, 겁탈을 면하는 게 아니라고요. 어쩔 때는 뭐 살려달라고 소리 싹싹 빌면 그 겁탈하는 무리들이 좀 이제 그 동정하고 연민해가지고, 에, 그냥 이렇게 범하는 것을 그만두는 경우도 있지만, 그거 뭐 드라마에서나 나올 얘기지. 그 엔번방 사건 보세요. 음, 아니잖아요. 그죠? 이럴 때는 그냥 여자가 은장도를 꺼내가지고 딱 이렇게 목에 딱 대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그래, 그래도 뭐 찔러봐라 하는 그런 또 흉포한 무리들도 있는데, 예, 진짜 찌를 듯이 이렇게. 예, 근데 이제 보통 여자들이 무서우니까 칼을 빼놔도 덜덜거리면서 또 떨어뜨리죠. <laughs> 어쨌든 이런 겁재라는 성분이 있는 사람이 그 칼을 딱 쥐고 이렇게 그 감기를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만인을, 예, 제압하는 거예요. 우리가 뭐 공수훈련 할 때도 그 공수훈련 이렇게 그 십일 주 정도 하는데 그 많은 그 올빼미들이라고 해요. 뭐 계급장 다 떼고 그 많은 그, 그 장정들이 말이죠. 예, 교관 하나를 못 당합니다. 예, 교관이 겁재를 가지고 있습니다. 겁재를. 예. 자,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방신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방신해야 이제 부귀해지겠죠. 자, 그리고 이제, 어, 사마에 이제는 이제 임의 근원이 되는데, 이제 임수를 쓰면은 사마에 당연히 이제 임수의 근원이니까 경이 아주 이제 요긴하죠. 그래서 이제 하월 군금 이런 말들이 이제 나온 겁니다. 그리고 이제 하국을 짓고 임을 용할 때 이제 경이 이제 도운다. 그러면 에, 그 연약한 그 신금이 이제 그 돕는 그 효용을 더하고, 또 임수로서 그, 그 경금은 신금의, 신금 이론을 방신하는, 돕는 효용이 있고, 두 번째는 또 그 임수의 근원이 되잖아요. 용신의 근원이 된다고요. 용신이 쇠약하죠, 그죠? 근데 용신의 근원이 되고, 또 그 금다수천해야 그 물이 아주 맑아서 귀격을, 귀상을 이렇게 이룬단 말이죠. 그래서 그 한국 하울 궁금의 그 수가 이렇게 묘용이 있다는 말이 이제 그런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어쨌든 뭐 하나의 글자를 가지고 두 가지 효용을 구하면은 그것이 기특하죠. 그래서 부기가 한층 두터워지고, 예, 이러한 것을 우리가 인보상관이라고 하는 거예요. 인보상관이라는 것은 팔자에 에, 겁재, 양인이 에, 그 상관과 이렇게 에, 짝을 이루어서 좋은 식간의 관계를 짓는 것을 우리가 인보상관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한 판에 이렇게 이제 도약하는 암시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을일간이 병화가 있고 갑목이 이렇게 있으면 굉장히 좋은 거죠. 그 인보상관의 이제 유형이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뭐 그런 식입니다. 그런 식이고, 예를 들어서 갑목이 정화를 보고 을목이 있으면 그 사실은 엄격한 의미의 그 인보상관의 유형에 든다고 볼 수 없죠. 뭐 을목과 정화의 관계가 썩 그렇게 좋은 게 아니니까. 어쨌든 이렇게 하는데, 요 경우에 한해서는 이제 백호가, 신금이론이 이제 백호가 힘을 얻어가지고 이제 출력하는 겁니다. 그래서 백호 출력으로 범이 그냥 아주 용맹스럽게 뛰어나오는 그런 상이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아주 그냥 단번에, 이제 보통 아주 그냥 귀인의 그 조력, 협조의 힘에서 한 판에 이렇게 그냥 그, 그 자기의 그 사회적 위치가 이렇게 그냥 달라지는, 도약하는 그런 유형이 인보상관의 유형이라고요. 그래서 에, 도약하는 그런 에, 발전이 있다. 이제 자월에 이제 방국을 지었다. 자월에 이제 수국, 사막 수국을 지을 수도 있겠죠. 사막 수국을 지으면 신금의 뿌리가 다 없어지니까 이것은 그냥 임수로 변용되는 거, 변격이에요. 그리고 이제 그만 순행에 이제, 순행 그만에 이제 지나지 않은 겁니다. 그리고 이제 금출수관이 되죠. 그러니까 굉장히 그 팔자가 일단 빈약해지는데, 에, 이때는 이제 뭐, 에, 병화로 돕고 이렇게 이제 해야죠. 병화 무토를 다 써서 이제 우리가 귀를 확정하는데, 에, 방국을 지으면 이 방국이라는 것은, 자, 이런 우리 이제 남강만 기절 때문에 제가 이제 형충의합을 정리할 때, 에, 신자진 삼합과 에, 해자축 삼합이 다른 것은, 이때 축토는 에, 금의 뿌리로 통근해서 통근의 자, 뿌리에 작용을 한다는 거고, 신자진 삼합국을 지으면 신금이 금금의 뿌리, 아, 경신금의 뿌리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수를 이렇게 화한 거예요. 합한 거예요. 그래서 에, 다르죠. 그러니까 방국을 지었을 때, 해자축 수국을 지었을 때는 금수가 동심이 되죠. 그래서 방국을 짓고 또 경신이 좀 투해야죠. 약하니까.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런 윤합격을 이루어도 그것이 통원, 그 근원이 된단 말이에요. 경신 근원이 있고 그것도 또 아주 유기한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금수종기가 되죠. 이렇게 돼서 이때는 그냥 부기가 비상한 그런 이제 윤합격을 지낸다고 우리가 이제 볼 수 있겠는데, 에, 그, 뭐 윤합격이라고 할 수, 라기보다는 사실은 이제 금수종기라고 봐야 됩니다. 이제 어쨌든 이런 그 격을 지으면은 굉장히 그 다시 따로 우리가 조후의 용을 우리가 논하고 할 필요가 없고, 또 병화가 투하면 오히려 팔자의 격을 떨어뜨려 버립니다. 예. 경신금을 우리 그 희신경신금을 일단 극하는 그런 세력이 있는 거니까. 예. 그래서 뭐 정화가 투하면 더 안 좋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그, 아, 윤화가 통원했다. 예, 금수의 근원을 만났다. 이렇게 돼서 예, 부기가 비상하고 예, 운이 서북으로 이렇게 이제 향해 당연히 이제 순응해야죠. 순세해야, 세계 순해야, 순종해야만 예, 길한 겁니다. 아이고, 이거 뭐 이제 그 신과 경의 그 관계는 어, 우리가 금과 아, 그 토의 관계보다는 한결 수월해가지고 예, 편하게 예, 한 컷 찍었습니다.